안녕하세요. 2023년 레미제라블에서 마리우스 역을 맡은 윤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리우스 역할을 맡은 김경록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뮤지컬 레미제라블에서 코제트 역할을 맡게 된 이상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레미제라블에서 코제트 역으로 찾아뵙게 된 류인아입니다.
제 첫 라이센스 작품을 레미제라블이라는 최고의 작품에서 꿈꾸던 역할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
어릴 적부터 너무 많이 봐왔고 정말 꿈에 그리던 작품이었어서 이번에 이렇게 또 10주년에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. 멋진 작품에 잘 스며들 수 있게 코제트를 잘 연구하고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.
경외롭게 <laughs> 생각하던 그런 공연이다 보니 한 글자 한 글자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정말 소중하게 정말 좋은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있어서요.
작품을 보고 나서 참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정말 무대 위에서 연기하는 배우들부터 음악부터 스토리와 그런 정말 모든 것들이 딱 보고 나면 와, 진짜 좋았다라기보다는 아름답다라는 표현이 더 입에서 먼저 나오더라고요.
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설레는데요. 이 마음 동력 삼아서 열심히 연습할 테니까
저희 레미제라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극장에서 뵐게요.
저도 너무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는데요. 그 오랜 기다림만큼 그 시간이 아깝지 않게
멋있게 공연을 준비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